고객님께서는 주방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셨기에 화목한 다이닝 공간을 원하셨습니다. 저희는 주방부터 거실까지 이어지는 벽면 라인을 정리하고 다이닝 겸 아일랜드로 이 집의 중심을 계획하였습니다. 화목한 다이닝 공간을 중심으로 가족이 하나가 될 공용부 디자인, 판교 알파리움 현장으로 초대합니다. 이곳은 현관입니다. 현관은 깔끔한 라인으로 필름으로 마감하고 공용부와 하나의 공간으로 이어지도록 tone and manner를 맞췄습니다. 전신 거울을 통해 개방감을 확보하고 활용성 있는 현관이 될 수 있도록 시공해드렸습니다. 현관을 지나 복도에 들어서면 정돈된 복도가 맞이해줍니다. 오픈박스에 세라믹으로 마감한 포인트 공간은 갤러리를 연상시킵니다. 석재의 질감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도록 간접 조명을 더해 세련된 무드를 완성하였습니다. 이어서 공용부로 들어서면 웜한 화이트톤의 거실이 반겨줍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무드를 위해 필름과 디아망 벽지를 활용해 라인을 최소화하고 TV를 매립해 정돈된 디자인을 선사해드렸습니다. 공용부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고객님을 위해 거실과 주방을 마그네틱 레일로 연결하여 자연스럽게 하나의 공간으로 이어냈습니다. 화목한 식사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고객님을 위해 다이닝 공간이 이 집의 중심이 되도록 아일랜드는 측면까지 세라믹 마감하여 무게감 있게 중심이 되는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식탁을 겸하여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 공간에서 세 가족의 웃음이 넘치는 일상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빌트인 냉장고 상단은 수납으로 조성하고 옆으로 홈바를 시공해드렸습니다. 아일랜드에 앉아 시선이 머무는 홈바는 터치 센서를 사용하고 dimming이 가능한 조명을 시공해 감각적이게 마감하였습니다. 싱크볼 상하부로는 수납을 최대한 확보하였고 폭넓은 조리 공간을 확보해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했습니다. 안방은 온전한 휴식 공간이 되기 위해 포켓도어로 공간을 구분하였습니다. 안방 복도로 진입하면 보이는 모든 공간을 수납으로 조성해 활용성을 극대화하고 우측으로는 화장실, 좌측으로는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공용부와 전체적인 tone and manner를 통일한 온전한 휴식의 공간에 센스 있는 고객님의 home styling이 더해진 안방입니다. 간접등으로 은은한 조도를 확보하고 다운라이트와 회로를 분리해 상황에 따라 감성적인 연출이 가능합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수납장을 지나면 안방 욕실과 화장대 공간이 있습니다. 토글 스위치로 편하게 사용하시도록 시공해드렸습니다. 탑 카운터 세면대로 감성과 실용성을 모두 잡았으며 포인트 조명으로 밤에도 은은하게 사용할 수 있는 조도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입식형 샤워 부스를 조성하고 욕조까지 조정 마감하여 고급스러운 안방 욕실을 완성하였습니다. 공용 욕실은 톤을 변경하여 공간 자체가 포인트가 되도록 시공했습니다. 조적벽으로 프라이빗한 샤워 공간을 조성하고 젠다이를 시공해 편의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세면기 상단으로는 타일의 텍스처를 강조하는 간접 조명을 더해 세련된 무드를 완성하였습니다. 판교 알파리움 49평 현장 잘 보셨나요? 약간의 구조 변경으로 따뜻한 시간을 보낼 다이닝 공간을 완성하고 최대한의 수납을 확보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현장이었습니다. 새로운 공간에서 새로운 삶이 시작되길 기원하며 고객님들께 이 공간을 선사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